무농약 땅콩밭입니다. 유기농이죠. 장마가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지금쯤에 해줘야 될 게 있어요. 요렇게 노란 꽃이 피죠. 노란 꽃이 피면 이렇게 넓혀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 위에서 더듬이 같은 게 이렇게 싹 나와가 땅에 이제 탁 박거든요. 아주 많이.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땅콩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 있으면 이게 그 땅에 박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비닐이 있으면 땅에 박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비닐을 찢어주고, 이제 찢어만 주면 이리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방병이 밑으로 못 박는단 말이죠. 멀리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누워 있으라고 중간에 흙을 갖다 올려주는 거죠. 누우면 여기에서 만약에 더듬이가 나오면 요렇게 박기가 쉽겠죠. 그래서 그걸 하고 있습니다. 지금쯤 해야 됩니다. 꽃이 피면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더듬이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요렇게 다 해놓고 있죠. 풀도 뽑아주고. 처음에는 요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모종을 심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렇게 하면 여기에서 자방병이 나오거든요. 그럼 자방병이 나오면 비닐이잖아요. 그럼 못 뚫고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 거기서 이제 땅콩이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찢는 거죠. 이렇게 십자로 하나 둘 셋 네 개 이걸 찢어 가지고 쫙 벌려줍니다. 그래 갖고 펴주고 위에 흙을 얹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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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죠. 그러면 여기에서 자방병이 나오면 바로 흙에 꽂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땅콩이 열린다는 거죠. 땅콩이 좀 잘 됐죠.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땅콩이 특히 야외에서 키우고, 저 같은 경우 농약을 안 치잖아요. 농약도 안 치고 아무것도, 예. 물론 뭐 토양살충 살균은 제 나름대로 합니다. 토양살충 살균을 안 하면 이게 안 살아요. 다 죽어요. 밑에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응애 막 그래가지고 다 죽어요. 갉아먹고. 굼벵이도 그 풍뎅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비, 뭐 나비 같은 경우도 알 까면 그게 그 굼벵이 같은 송충이 같은 그런 그 청벌레 이런 거처럼 이 거세미 나방 애벌레 뭐 이런 거 다 갉아먹어요. 다 죽어요. 그러니까 토양살충 살균은 해야 되는데 화학농약으로 하면 맛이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화학농약으로 토양살충 살균을 했다. 그럼 사 먹으세요. 그거 똑같은데 뭐하러 키웁니까? 이거 얼마나 힘든데요, 이게. 키우는 재미로 하다가 농약 들이마시고 막 그러면 그 의미 없습니다. 오히려 건강이 나빠져요. 시골은 뭐 공기가 좋은 줄 압니까? 제가 저는 뭐 도시에서 자라고 도시에서 태어나고 도시에서 자라고 도시에서 활동하고 시골에 와본 적도 없어요. 근데 이 산골에 완전히 이 해발 400m잖아요. 이 오지에 뭐하러 왔겠습니까? 저 보세요, 산골. 이 1134m입니다. 이게 해발 400m입니다, 여기가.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왜 그런가 하니까 우리 그 들판 같은데 드라이브 같은데 한번 가보세요. 창문 열면 못 열어요, 여름철에. 농약 헬기로 살포해 버리기 때문에. 또 넓은 데는 뭐 경비행기로 할 수도 있겠죠. 주로 요새는 드론으로 하죠, 드론. 그러니까 오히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닐 때는 평지 같은 데 다닐 때는 문 다 닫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특히 여름철 냄새 싸게 저는 이제 알러지가 있어 가지고 농약에 대한 알러지가 좀 있어 가지고 더 심한데요. 그런 거 할 바에는 사 먹는 게 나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토양살충 살균을 님케이크, 유황, 그 다음에 생석회 뭐 이런 걸로 하거든요. 그 전에는 거의 막 7, 80%, 90% 다 죽었어요. 감자 10%도 못 건졌습니다. 감자 농약 안 친다는 말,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런 소리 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라 하세요. 어디 자기가 뭐 치는지도 모르고 치는 수도 있고 거짓말하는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거짓말 아니면 모르는 겁니다. 그거. 실제로 그 시골에 농민들이 그 감자에는 농약 안 친다고 이야기를 거의 대부분 다 합니다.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토양살충 살균을 안 했다고 하는 거죠. 진짜 안 했냐고 물어보면 말 못 합니다. 저는 뭐 얼굴 대놓고 눈 쳐다보면서 진짜 안 했냐고 그럽니다. 말 못 합니다. 그 밭을 갈기 전에 미리 치기 때문에 또 모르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소독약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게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토양살충 살균을 안 하면 땅콩이 어떻느냐? 이게 손이 안 멈춰져요. 계속 손이 갑니다. 정말 그 이상한 그 매력이 있어요. 맛있습니다. 저처럼 그 생석회, 유황, 그 다음에 님케이크 요렇게 소독하세요. 됩니다.
뭐 이상한 거 뭐 이 많거든요. 비싸서 안 돼요. 그거. 제가 하는 게 오히려 쌉니다. 엄청 비쌉니다. 그거 재료, 그 유기농 재료 같은 경우는 정말 비싸죠. 제가 하는 대로 하세요. 그러면 쌉니다. 아, 비용은 듭니다. 유황 같은 건 뭐 15kg인가? 한 포에 28,000원씩 하는데 그걸 갖다 들이붓잖아요. 그래도 싸다니까요. 사서 쓰는 것보다. 그러고 이제 그 방제액 있죠, 방제액. 이거 뭐 진딧물 같은 거 없잖아요. 보면 방제액 한 번씩 쳐줘야 되고요. 진딧물 없잖아요. 그 유기농 저기 조금 있네. <laughs> 저 있죠. 조금 좀 있네요. 또 쳐줘야겠습니다. 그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있습니다. 그거 만들어 쓰세요. 괜찮습니다. 이상하게 이 무농약 무비료로 한다고 하면 이상하게 비웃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주변에서. 그 모르는 소리 하지 말아세요. 제가 그 여기 시골에서 11년째고 이 주말 농장 2년, 텃밭 5년, 텃밭 200평 5년, 그리고 이제 이 산으로 와서 11년째입니다. 해볼 거 다 해보지 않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주말 농장은 보니까 2월 달에 놀러 가서 보니까 그 밭갈이 하기 전에 토양 살충제하고 복합비료하고 다 뿌려 놓더라고. 왜냐하면 이제 그 분양자들이 와가지고 농사를 지었는데 다 죽고 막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밑에 그 토양 살충 살균, 그 다음에 복합비료 다 뿌려 놓습니다. 잘 된다 하면서 그렇게 <laughs> 그렇게 돼야 되니까 미리 다 쳐놓고 합니다. 그래서 주말 농장은 무농약 무비료가 불가능합니다. 미리 다 쳐놓기 때문에. 텃밭을 이제 해보세요. 이거 손이, 그리고 땅콩 많이 심으세요. 그리고 땅콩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어느 정도 숫자가 되죠. 그럼 어떤 거는 안 자랐고 어떤 거는 다 자랐고 이렇거든요. 어느 정도 자랐으면 빨리 캐세요. 왜냐하면 이게 들쥐라든지 뭐 그 오소리라든지, 오소리도 오더라고. 오소리도. 야, 오소리 그거 잡으면 정말 그 대박인데 그거. <laughs> 아무튼 별 희한한 동물들이 다 옵니다. 다 파먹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크면 빨리 캐세요. 이거. 그 조그만 거 덜 자란 거 다 캐어갖고 캐겠다 뭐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조금 많아졌다 싶으면 다 캐야 됩니다. 빨리. 추석 전이나 뭐 추석 지나고 빨리 캐야 됩니다. 안 그러면 들쥐라든지 뭐 오소리라든지, 여기는 막 이 오소리 귀하잖아요. 근데 차에 치여가 죽어 있고 막 그렇습니다. <laughs> 오소리도 많고, 그 다음에 그 뭐죠? 그 이름 갑자기 까먹었네.
그 눈에 안경 낀 것처럼 하얗게 그때 있는 그 뭐죠? 그 고양이같이 생긴 그 이름 뭐지? 에이, <laughs> 이름 까먹었네. <laughs> 아니, 그런 것도 오고 막, 아유, 많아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이거 다 파먹어요. 그러니까 그 적당한 시기가 되면 빨리 캐시고요. 잘 말려가 그 삶아 먹으니까 정말 정말 맛있어요. 정말. 그리고 이제 그 요 고구마 해놨는데, 고구마 이제 죽은 게 좀 있어 가지고 요 새로 난 거 있죠. 장마 전에 새로 난 거 그 잘라 가지고 꼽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꼽아 놨어요. 옆에서 잘라 가지고 여기 꼽아 놨죠. 이렇게 죽은 자리는 이렇게 꼽아 놓으시면 되고요. 아무튼 요 땅콩은 이 무농약 무비료로 하면 정말 겨울철에 많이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워낙 많이 먹어요. 맛있어요. 정말. 뭐 그렇게 맛이 땅콩이 땅콩이지 그러지 마세요. 그런 소리 하다가 정말 심하게 욕 들어 먹습니다. 저한테. 그 풀도 좀 <laughs> 뽑아주고 막 그렇게. 저기는 5월 23일 날 심은 <laughs> 며칠 안 됐죠. <laughs> 5월 23일 날 그 심은 고추입니다. 저는 추우면 안 심습니다. 무농약 무비료이기 때문에 병이 걸리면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냉해 입어버리면 병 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심습니다. 저기는 저기 그물 쳐놨죠. 그물. 저기는 두 줄 심어봤습니다. 한 골만. 왜냐하면 이제 그 저는 그 면역을 위해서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통풍을 이제 중요시하죠. 그래서 한 개씩만 심거든요. 저기 1m가 넘어요, 폭이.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는 잘 됐거든요. 이렇게 일렬로 세워가지고. 근데 2열로 세워가지고 될지 해가지고 위에는 그물을 쳐놨습니다. 올라가면서 그 저절로 잡아줄 수 있게. 그래서 저렇게 키우면 어떨까 해가지고 한 골만 해보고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전부 한 골만 심었습니다. 그렇게 해놨고요. 저기는 이제 참깨 심어놨고요. 참깨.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 이제 그 일반적으로 제가 그 요 동네 들어오기 전에 10년 정도 됐는데요. 그때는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시골에 귀농하는 게 완전 붐이었거든요. 땅값도 비싸고 막 엄청 들어왔습니다, 그때. 그리고 저하고 비슷하게 들어온 사람들 다 나가고 저만 남아있어요.
우리 이 마을 말고 저 옆 동네 그 들어온 사람끼리는 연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다 나가고 없더라고. 인사도 없이. <laughs> 근데 이제 저같이 이렇게 키우면 못 나갑니다. 이게 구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무농약 무비료를 어떻게. 근데 그게 뭐 다른데, 아, 맛이 다르다니까요. 다른 건 못 먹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꼭 제가 해놓은 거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하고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 영상이 있거든요. 제목이 그렇습니다. 찾아보시고 따라 하세요. 땅콩은 아무리 많이 심어도 겨울철에 아, 더 심을 걸 이렇게 생각할걸요. 밑에 토양 살충제 살균제 넣으면 끝입니다. 비료 넣으면 맛없습니다. 거름은 퍼부어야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래도 내 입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내 입을 위해서. 아무 데서도 못 구합니다. 세계 최고의 땅콩입니다. 이거 맛이 세계 최고입니다. 왜 니께 세계 최고인데? 저처럼 거름 못 넣습니다. 팔려고 하면 거름값 안 나와요. 그럼 니는 왜 그렇게 키우는데? 이런 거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구할 수가 없어요. 불가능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되니까요. 대신에 너무 늦게 캐면 짐승들한테 다 뺏기거든요. 이게 정말 좋아합니다, 짐승들이. 특히 우리는 또 두더지도 많고 막 이러기 때문에 농약을 안 치니까 그 지렁이가 많죠. 말지렁이 산이잖아요, 산. 전부 산입니다. 그러니까 말지렁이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두더지가 다 모여요. 그래서 두더지 쫓으려고 저 페트병 꼽아 놓은 거거든요. 따닥따닥 소리 나면 진동 때문에 이제 힘들어 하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해놨거든요. 효과 있습니다, 저게. 두더지 조심해야 되고요. 아무튼 요게 맛이 건져내기만 하면 끝내주거든요. 근데 땅콩은 농약을 쳐도 목숨 걸고 먹으러 옵니다. 그래서 안 심는 사람도 많아요. 이거 다 뺏기거든요. 다 키워놓고. 아, 그래도 키우세요. 맛있어요, 정말로.